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저랑 한 십 년 정도 알고 지낸 동생네 하우스에 놀러 왔어요. 영국에서 음, gardening, 가든 디자인을 전공하신 가든킹님이십니다.
가든 디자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짧게 뭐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영국에서 가든 디자인을 전공한 왕준현 가든킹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은 이렇게 하우스에서 식물들 많이 키우고 계시잖아요.
네.
주로 어떤 식물들을 좋아하세요?
어, 어, 식물 키운 지 십이 년 차 정도 됐고요.
그쵸, 네.
어릴 때부터 난초, 서양난 같은 거, 독일카씨님처럼 이제 난초에 빠져가지고.
네. 사실 그래가지고 저희 알게 된 거잖아요.
네, 네.
한 십 년 정도 전에.
네. 그래서 난초를 키우다가 뭐 야생화로 빠져서
네.
야생화 때문에 이제 가든 디자인을 전공했고, 요즘은 이제 실내 식물에 빠져가지고 실내 식물 이제 번식이랑 교잡 육종 쪽을 좀 연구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음. 재밌죠. 진짜. 그러면 보통 지금 여기 와보니까 안스리움이랑 필로덴드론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요거 두 개를 한번 설명 같은 거, 뭐 제가 궁금한 것들도 있었고 요런 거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럼 한번 안스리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어, 이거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거.
아, 요거, 이거 안스리움 클라리네비움 하이브리드이고요.
네네.
일반 클라리보다는 잎사귀가 좀 짙어요. 검게 나오고 잎맥이 살짝 흐릿한데 그래도 잎사귀가 좀 짙은 게 매력이라서.
음, 네. 음, 지금 보니까 꽃도 펴 있는 것 같아서 이거 보기가, 네, 꽃은 많이 피는 건 봤는데 이건 수정을 지금 해 놓으신 거죠?
아, 요거 네. 네, 다들 꽃 자르시는데 저는 이게 사이즈가 아무래도 대품이다 보니까, 그리고 수정시켜가지고 요즘 하이브리드 만드는 거를 해보고 있어가지고 지금 수정시켜 봤는데 이게 요거는 좀 빵빵해져서 좀 된 것 같기도 한데 아직 이게 가끔 쭉정이, 쭉정이가 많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쭉정인 줄 알고 그냥 뿌렸는데 이렇게 이렇게 새끼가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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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조그만 거. 네. 이게 발아까지 얼마나 걸린 거예요?
요게 저도 눈치는 못 챘는데 그냥 대충 뿌려놓고 한 일, 이 개월 만에 발화한 것 같고,
네. 음. 일, 이 개월 만에. 그러면 요게 만약에 수정을 해 놓으면 한 몇 달 정도 기다려야 돼요?
저 한 사, 오 개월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사, 오 개월 정도?
요것도 약간 쭉정이 느낌이 나요, 사실.
음.
요것도 무, 무수정된 것 같은데.
어, 집에서도 이걸 도전해 볼 만한가요?
집에서는 습도가 높으면 가능한데 습도가 아니면 힘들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저도 안스리움 키우다가 집에 습도가 안 맞아서 조금 포기를 했거든요. 여기 지금 하우스 습도는 어느 정도로 맞추세요?
습도가 팔십오에서 최대 구십구까지.
구십구 까지.
네.
온도는 지금
온도는 최저 이십삼 도고요.
최저,
최고는 한낮에 한 지난번 가을에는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음, 지금은 네.
요즘은 삼십이 도, 삼십 도 정도 올라가요.
어, 이거 지금 리갈레죠.
네, 이거 리갈레입니다.
어, 잎이 진짜 꽤 커서 집에서 이렇게 키우기 되게 힘들더라고요.
집에서 밀폐하면 가능해요.
그 정도 사이즈가. 네.
밀폐하지 않으면 조금 힘든 것 같더라고요.
얘가 목대를 이렇게 심으셔가지고 틔우신 건가요?
아, 목대가 아니라 처음에 애초에 이 벌브를 분양받아가지고 옆에 네, 요걸로 키우고 있습니다.
벌브로 순이 이제 튼 거. 어. 그러면 저 궁금했던 게 이게 이제 뿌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얘를 분리를 해서 따로 이제 심으실 건지.
아, 사실 이쯤 잘라가지고 이 위에 심고 밑에서 또 순을 받아도 되는데, 그러면 잎이 작아지거나 아니면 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네네. 네. 그렇죠. 제가 그게 되게 궁금했어요.
네.
저게 이 두꺼운 벌브가 얘한테 좀 영양분을 계속 밀어주는 건지.
근데 이걸 이렇게 만져보니까 위에는 말라있는 것 같고 밑에 벌브가 좀 두껍거든요.
네네. 네.
거기에 어느 정도 양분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뿌리가 여기 연결돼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어느 정도 양분은 밀어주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만약에 번식을 하고 싶으시다면 여기 딱 이렇게 잘라서 하면 되긴 하는데, 그러면 잎사귀가 바로 작아지거나 잎사귀가 바로 없어져가지고.
음. 어, 그러면 음, 어쨌든 좀 크게 키우고 싶으면 더 벌브째로 그대로.
네, 벌브가 크는 게 당연히 좋은 거죠.
음, 어, 지금 안스리움들 식재를 뭘 쓰시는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저 안스리움은 주로 피트랑 펄라이트랑 이제 bark를 많이 섞어요.
네.
그래서 오키아타 bark라고 요즘 난초용 bark 많이, 네, 그거 많이 나오는데, 그거 소립이랑 중립 섞어가지고 bark 비율 많이 해서.
네네. 숙성된 거. 어, 네. 비율은 보통 어느 정도로?
어, 좀 정해, 네, 저도 심을 때마다 항상 조금씩 다르게 넣어봐가지고, 근데 bark가 많을수록 확실히 잘 뿌리도 잘 내리고 내, 내리는 것 같고, 물이 좀 빨리 마르는 단점은 있지만.
사람마다 좀 다르죠? 어. 조금씩, 네. 네. 음. 네. 신경만 빨리빨리 써줄 수 있으면 오히려 bark를 많이 넣는 게, 그러면 보통 그냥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네, 네. 저는 bark 비율 그때 최대 삼십, 사십 퍼센트까지 넣어본 적 있어요.
어, 그리고
그게 이 정도, bark가 이 정도로 보일 정도로.
네네네. 아, 이렇게 봤을 때 그냥 bark가 많아 보이는 정도로.
네.
네. 또 안스리움들
그 화분, 화분도 실제로 엄청 가벼워요. 이건 bark가 많이 들어간 애라.
또 슬립분이기도 하고.
네.
음. 얘는 뭐예요? 되게 예쁜데.
이거 호프예요, 호프.
얘가 호프.
네.
요게 크리스탈리넘 실버.
이거 실버, 실버 브러쉬 아니면 실버라고 하는데, 요게 저게 더 은, 은색이 더 많이 나와 있어요.
어. 네. 아, 지금 보고 있는 요게 은색이 조금 더 많은.
네네.
얘는 뭐예요? 얘가 매그니피컴 같은.
요거, 요거 크리스탈리눔 원종이에요.
야, 얘가 원종. 얘 잎이 엄청 커지죠 나중에.
네, 네.
어, 요게 마로키아넘.
네, 마로키아눔.
음, 얘도 나중에 잎이 엄청 커지는.
엄청 길어지고 엄청 커지고, 그리고 지금 새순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아, 잎이 이제 이렇게 나서 길어지면서 펴지는
네. 아마 이 정도로 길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에도.
이번에 신엽이.
네.
네.
어, 요거가 비타리폴리움.
네, 비타리폴리움.
음.
보시면 여기,
얘는 다른 애들보다는 조금 잘 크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여기에 촉 나오고 있더라고요.
음, 얘는 약간 다촉으로 자라죠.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여기 촉 하나 조그만하게 나오고 있어요.
음.
네, 속도도 빠르고요. 뿌리가 벌써 밖으로 튀어나오고 있어가지고.
네. 요게 이제 베이치 빨래판처럼 생긴 거.
네, 일반 베이치. 일반 베이치 빨래판.
얘가 이제 narrow라고 하셨죠.
네, 내려온데 좀 빨래 주름판이 아직 약해가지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커야지 이제 주름이 나타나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는 베이치인지도 몰랐어요. 의심이 갈 정도로.
음.
<laughs>
안스리움이 관심은 많은데 집에서 네, 높아서 저도 반포기 상태라서 안스리움 뭐 요 정도 이제 관리 방법이면은 어, 되게 구독자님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난이도가 네, 좀 있어가지고. 어, 저는 가두어 키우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얘네들이 약간 호접란하고 비슷해요.
그쵸. 예.
그래서 뿌리도 실제로 호접란처럼 생겨가지고 네, 호접란처럼 난초처럼 키우듯이 키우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우동뿌리 같이. 음.
실제로 해외에서 보면
네.
해외에서 보면 나무 바퀴 그 굴피판 이런 데 붙여서 키우는 것도 본 적이 있고요.
네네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안스리움은 요쯤 하고 필로덴드론 한번 볼까요? 뭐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부터 봐도 럭셔리 뭐 소리도리 바리도 있고.
이거 럭셔리안스가 필로덴드론 중에 순화하기가 제일 어렵다고.
네, 저 이거 작년 십이월에 사가지고 뭐 한 세 마디로 자르긴 했는데 그 중에 제일 크, 크고 제일 상태 좋은 애가 요거고요.
네. 네. 제일 위에 거, 어. 그러니까 저도 조그만 거 지금 키우기 시작을 했는데, 네.
어린 잎은 엄청 잘 타고 깨끗하게 나오는 일이 없어요.
음.
이렇게.
그리고 얘는 또 어서 저희가 주워 듣기로는 오히려 너무 습한 거보다는 그냥 실습, 그러니까 가정집 실습 정도가 좋다고.
어, 저는 그냥 일단 습도는 높게 키워보고 있고요.
네.
이렇게 어린 잎은 잘 타요, 확실히.
어, 제가 딱 요만한 잎이 지금 있어요.
계속 타요. 어떻게 해줘도 무조건 타더라고요.
음.
이거 어느 정도 커지면 이제 깨끗하게 나오는 것 같고요.
음, 너무 예쁜데요, 얘도?
지금도 새순, 이번 새순 좀 기대되게 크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네네. 그리고 이제 사람들 이제 럭셔리안스랑 또 엘초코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아, 엘초코도, 엘초코는 생각보다 순화가 쉬웠어요.
음.
이번 새순이 되게 깨끗하게 나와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줄기하고 뒷면이 확실히 빨간 게
아, 그럼 엘초코랑 엘초코 레드가 사실은 같은,
같은 것 같아요. 아직은 저도 잘 깊이는 모르겠는데.
그쵸, 예. 정보가 많이 없어서 아직까지는.
네. 근데 확실한 거는 멜라니크로섬 계열이긴 해요.
음. 그러니까 얘는 좀 위로 자라는 애고, 아까 럭셔리안스는 글로리오섬처럼 땅 좀 기어다니는.
네. 네네네. 파스타짜넘이나 글로리어섬 같은 느낌이고요.
네. 어.
그리고 알보들 요즘에 이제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음, 네네.
네, 알보 혹시 이제 필로덴드론들 식재는 뭐 따로 쓰시는 뭐 배합률이라든지 요런 게 있으신지.
음, 알보는 저 아무래도 하우스다 보니까 펄라이트를 좀 많이 넣어줘요.
네. 펄라이트를 많이 넣어서 아,
그래서 피트 오십, 펄 오십으로 거의 펄라이트 엄청 많이 넣거든요.
오십 대 오십 정도로.
네. 흙이 안 말라요, 하우스에서는 잘.
그쵸. 습도가 높으니까.
네.
그러면은 이제 하우스가 아니고 집에서 저는 이제 상토에다가 이것저것 뭐 동생사 뭐 이런 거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게 그렇게 했더니 괜찮더라고요.
집에서면 네.
그거는 괜찮은 방법인가요?
네, 배수만 잘 되게 하면 어차피 알보는 크게 무난한 무탈한 애들이라 어디 어느 흙에서도 잘 크더라고요.
네. 네.
요거 요거는 또 피, 피트가 아니라 그냥 상토로 써봤는데 잘 크긴 잘 크더라고요.
네네. 얘는 조금 네.
근데 조금 뿌리가 잘 안 도는 것 같아가지고 배수를 좀 더 잘 되게 만들고 싶어서.
아. 얘도 혹시 바크를 조금 섞으셨나요?
네, 바크랑 일반 상토랑 펄라이트를 조금밖에 안 넣어가지고 좀 배수가 좀 걱정돼서.
어. 음. 그래도 확실히 하우스라 그런지 저 기근들이 지금 네, 막 이렇게 내려와 있어 갖고.
네, 지금 바닥까지 내려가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키우다 보면 이렇게 기근이 화분으로 들어가면 제일 좋겠지만 이렇게 밖으로 삐져나왔을 때 보통 이걸 잘라서 이제 번식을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때 이것들을 화분에 같이 넣어서 심으면 좋은데 이렇게 길 경우에 혹시 한 이 정도 잘랐을 때 여기서도 새 뿌리가 나오는지.
네네네. 새뿌리 다시 나오더라고요.
아.
어느 정도 자르고 물꽂이 해보면 이런 데서 갈라져서 뿌리가 튀어나오기도 하고.
네네. 그쵸. 어. 아. 오래된 기근에서는 조금 느린데 어, 그래도 나오는구나.
네.
그 또 이제 필로 중에 조금 좋아하시는 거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여기는 이제 애기 식물들 이렇게 번식해 놓으신 거죠?
네. 네, 빛 많이 볼 수 있게 위에 성장등 제일 가깝게 모아놨어요.
네. 아, 식물등이 있구나. 식물등은 혹시 어떤 거 사용하세요?
저는 필립스 성장등 구형으로 쓰고 있어요.
필립스 거 구형으로. 그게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한 사오만 원 정도?
삼만 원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
삼만 원대? 네.
삼만에서 사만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음. 그 저도 이걸 집에서 이제 필로덴드론 같은 거 이렇게 벌브 튀기 이런 것들을 해보는데 얘네도 습도가 높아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요것도 습도 무지 높아야 되고 좀 펄라이트는 더 많이 넣고 있어요.
네.
일부러 어린 묘다 보니까.
어, 얘는 난가리텐스인가요?
네, 난갈인데 벌브만 나눔 받아가지고
네. 어, 얘는 지금 어, 네.
이 위에, 위에만 펄라이트 한 영 점 이삼 센티미터만 깔아놓은 거예요.
음, 어, 혹시 다른 뭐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여기 사이에 이제 캘러스 분화가 보이길래 습도 유지시켜 보려고 한번.
네네네. 아,
펄라이트만 부어놓은 거예요.
네.
혹시나 해가지고.
요런 게 되게 재밌잖아요. 벌브, 뒷bulb 같은 거 틔워서 아까 봤던 럭셔리안스.
여기에 럭셔리안스. 네.
아.
근데 확실히 어리면은 잎사귀가 이렇게 제대로 나오는 일이 잘 없어가지고.
네네. 음. 그런데 얘가 사실 벌브가 두꺼우니까 잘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이거 한번 자르면 여기도 나올 것 같긴 한데 너무 오래 걸려요.
이미 예, 애기도. 네네. 네, 아직은 그대로.
네.
저건 알보도 이렇게 지금.
어, 저거는 위탁으로 누가 맡겨가지고 한번 살려보려고.
음, 네. 이파리가 하나인데 밑에 마디가 있는 삽수인 거죠?
네, 네. 뿌리가 없어가지고 한번 녹은 개체라 지금 살려보려고.
뿌리가 없어서. 어. 혹시 그럼 애기들 이제 뭐 집에서 이렇게 케어할 때 좀 도움 될 만한 무슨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일단 흙은 무조건 배수 잘 되면 좋고요.
얘도 그 배수가 잘 되게.
네, 네. 그리고 과습 안 오게 통풍도 중요한데 여기 저는 통풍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laughs> 일단 물 관리, 물 관리를 잘 해주려고 아무래도.
음. 네네. 네네. 음. 그래서 통풍을 그래도 저거를 이제 쓰시는 거죠.
네, 저기에 위탁이랑 선풍기가 하나 있어요.
네. 음.
선풍기도 타이머로 돌 해놓고 설정해놓고 쓰고 있고.
네. 음. 아, 제가 또 궁금했던 거. 요거 수태봉 많이 쓰, 들 쓰시잖아요.
아, 네네네.
이게 하우스에서는 이 수태가 촉촉하게 유지가 될 것 같아서 도움이 될 건 안 돼요?
안 돼요. 네, <laughs> 안 돼요.
제가, 제가 항상 이게 많이들 하시니까 해봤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사실 촉촉하게 젖어 있어야지 이 기근들이, 그러니까 어, 중간에 나오는 뿌리가 뭐 파고 들어가서 뭐 수분도 흡수하고 할 텐데,
어느 정도 이게 음, 항상 축축하지 않아도 뿌리가 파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거 쓰는데, 네, 기성, 기성품으로 쓰는데 요거 촉촉하게 유지 안 하는데도 뿌리 다 박혀 들어가 있어요.
어, 이게, 이건 코코봉이죠. 네.
지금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어,
굳이 촉촉하게 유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따로 안 쓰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지지대 쓰고 있거든요.
음, 저는 요거 안 쓰고 요즘 요거 안 쓰고 요거만 쓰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거는 또 어떤 분들은 뭐 바-, 벌레가 조금 생긴다고.
아, 벌레까지는 저는 아직 본 적이 없어서 딱히.
어, 이게, 네.
너무 축축하면 벌레 생길 거예요. 저는 항상 건조하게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음, 그래도 도움은 그래도 되나요? 일반 그냥 지지대보다는?
어, 네, 무조건 뿌리 파고 들어가요.
어.
어, 괜찮은 예시가, 어, 알보가 이번에 잘, 잘 제대로 파고 들어갔던데 여기 이렇게.
아, 이렇게 기근이 파고 들어가는구나.
네, 파고 들어갔어요 지금.
그럼 저도 한번 요렇게 바꿔볼까 지금. <laughs>
잘 파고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이러면 이제 나중에 번식할 때 조금 뿌리가, 예, 다 잘라야 되니까.
조금 어렵더라고요. 네. 네, 여기 잘라도 기근에서 또 뿌리 나오니까.
음.
아니면 요 수태를, 아, 요 코코피트를 해체해야죠.
아, 이거를, 그러니까, 아, 그게 제일 낫겠네요.
네, 해체해. 근데 다시 뭔가 아까우니까 버리기.
어.
<laughs> 네.
네. 요게 이제 알로카시아 오키나와 실버인가요?
네, 오키나와 실버 맞아요.
또 흰무늬 지분 잘 나와가지고.
어, 얘가 지금 가지고 계신 것 중에 제일 큰, 아, 이게 모즈예요 혹시?
여기가 더 커요. 아니에요. 다른 개체예요.
아, 다른 개체.
전혀. 전혀 다른 개체예요.
어, 혹시 마크로리자 바리도 있으신가요?
마크로리자 저 입구 쪽에 덩치 큰 애 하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차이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렸을 때 ip사귀를 보면 차이가 좀 나요.
아,
ip사귀가 이렇게 쭈글쭈글해지고 살짝 이렇게 네, 프릴같이 해, 해지면 오키나와 실버 아니면 혹은 무니토란 그런 애들이고요.
네. 아, 프릴같이. 네네. 아,
마크로리자는 ip사귀가 평평한 느낌이더라고요.
네. 혹시 알로카시아는 뭐 좀 주의해야 될 점 같은 게 있을까요?
알로카시아는 무조건 과습주의. 요즘 또 겨울철이다 보니까 습도가 높아가지고 실내 습도도 일부러 높여주시는 분들 많, 많아가지고 뿌리가 잘 녹더라고요.
네. 아,
저도 지금 유묘 두 개 녹여 먹어가지고 유묘일 때 또 잘 죽어요.
네. 이게 또 막 저면 관수가 좋다고.
저는 저면과습보다는 여, 여기 환경에서는 피트 펄로, 얘도 보시면 펄라이트 무지 많이 넣었어요 일부러.
아, 여, 이것도 배수 잘 되게 해서 차라리 물을 많이 주는 게 좋은.
네, 네, 저거 펄라이트 오십 이상 넣었어요. 저거는 거의 하얗게 해가지고.
아,
<laughs>
아까 보니까 저기 알로카시아들도 애기들을 많이 따로 키우, 아, 여기 있다. 토란이네요, 물토란.
요거는 이제 모주가 여기 있어요.
아, 이 큰 거.
오도라 바리가타
이게, 아, 뭐 스플래시 그거랑은 다른 건가요?
옐로우 스플래시 그, 그 계열일 거예요.
아, 여기도 새끼가 많이 이렇게.
네, 네, 무늬가 없어요.
아, 이게 따로 심어 놓으신 거예요?
무늬가 없는 탈락 개체들.
아니면 어, 되게 멀리까지 나가네요, 얘가.
자구가 나온 거예요. <laughs> 네, 여기 뿌리가 막 돌고 돌아가지고 무늬 약한 애들이랑 그 중에서 이제 선발한 애들.
아, 아, 네. 무늬가 잘 나온 애들은 이렇게 따로.
네.
아, 여기서 아까 그 모주까지 되려면 보통 한 사, 오 개월이면 될까요?
아, 사, 오 개월 너무 짧은데?
어, 더 길어요?
네, 이렇게 굵은 목대 만들려면 더 오래 걸리고요.
어, 어, 한번 보여. 아, 목대가 이렇게 생겼구나, 지금. 그래서 얘네가 알로카시아인 거죠.
알로카시아랑 콜로카시아 섞여 있어요.
음,
여기가 이제 콜로카시아, 오키나와 실버.
저 그게 되게 헷갈려요. 콜로카시아인지 저게 알로카시아인지 오도라.
이게 네, 오키나와 실버를 무니토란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같은 애인 것 같아요.
음, 이 뒤에는 확실히 이제 물토란인 거잖아요.
요거는 이제 트로피칼 스톰이라는 품종이고요.
네. 어, 얘가 같은, 아, 점점 저렇게, 아, 이 옆에는요?
네, 같은 애예요. 어릴 때는 검은 잎이다가 네, 하얀 잎은 많아져요. 요것도 이제 아까 오도라 바리가타. 근데 무늬가 좀 약해져가지고 해를 더, 해를 더 봐야지, 빛을 더 봐야지 무늬가 진해지더라고요.
아, 사라졌다가 나오는, 음, 한 요 정도 애기만 돼도 따로 이렇게 옮겨 심어도 괜찮은 거죠.
이거 더 저 ip사귀 두 장밖에 없을 때 옮겨 심은 거예요.
음, 아, 보통 그 자구 잎이 없을 때도 많이 옮겨 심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럴 때 조금 위험하더라고요. 많이 느리더라고요. 더 느리더라고요.
아, 차 잎을 한 두 장 정도 해놓으면.
네. 여기 프라이드.
아, 이것도 사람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무늬가 괜찮네, 또. 무늬 아단손 이거는 얼마나 키우신 거예요?
이거 삼월부터 키운 거예요. 올 삼월.
어, 얼마나 한 걸로 시작을 하신 거예요?
잎사귀 하나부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잎사귀는 다 뭐 하염씩 없어지고.
아, 그럼 삽수로.
네.
근데 무늬 되게 잘 나왔네요.
네, 이거 무늬 삼 반으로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제 수태봉 세워줘야 할, 할 것 같 정도로 지금 기근도 나왔고.
와. 네. 어. 요것도 그냥 배수 잘 되게 해서.
네, 배수 잘 되게 해서 심어놨습니다.
어. 이거는, 이것도 요즘에 많이들 키우시잖아요.
네.
근데, 어, 만약에 탑삽수를 주저앉혀서 계속 키우고 싶을 때 혹시 어느 정도로 잘라야 성공률이 높을까요?
저 아직 아단소니를 잘라보진 않았는데,
전 한 세 개?
근데 지금 절간이 너무 짧아서 못 자르고 있어요.
그쵸. 좀 더 키워야 되는.
네, 네.
어.
수태봉을 세워주면 절간이 길어지거든요. 그때 자르기가 좋아요.
아, 아, 이 마디 간격이, 어, 지금보다 더 길어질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시간이 지나면?
네, 수태봉을 세우면 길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
밑에서는 절간이 짧아요. 얘도 보면 마이오이이고요.
얘가 마요이.
밑에서는 절간이 짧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네, 네, 짧다가 이제 기둥 타고 올라오고 싶으면 이렇게 절간이 길어져요.
아, 그러네요. 예. 어느 순간부터, 그러니까 그 마디 간격이 잎과 잎 사이가 지금 짧다가 쑥 올라오는. 아, 아, 여기가 절, 어, 이런 식으로 아단손이도 이렇게 절간이 줄어지는.
이렇게 아단송이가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어,
에피도 똑같고.
음, 쟤도 에피발이,
네, 네, 얘도 짧다가 점점 점점 절간이 길어져요.
음, 타고 올라오면서.
자르기 좋게. 근데 여기서 키우는 거를 분양 받으시면 습도 높은 데서 키우다가 실습으로 돌아가니까 어느 정도 적응 기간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 보통 이제 하우스에서 자란 식물들은 집에 갔을 때 습도 조절이 조금, 음, 조금씩 조금씩 실, 실습에 적응할 수 있도록.
네. 이제 가져가시면 가두었다가 습도 좀, 좀, 네, 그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거북 알로카시아인데 무늬가 들어있고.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다음에 또 한번 놀러와도 되죠?
네, 언제든지요.
지금 뭐 겨울이라 조금 아쉬운데 여름 뭐 봄쯤 되면은 조금 더 이제 바깥에 밝은 데서 찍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봄에는 다른 하우스로 이사를 가요.
아, 언제쯤 가세요?
그래가지고 사월에 아마 더 넓은 곳으로 이사 가고요.
그럼 또 놀러 올게요. 사월 달에?
하우스 공개는 아직까지는 안 됩니다.
아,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크로리타
어? 어, 얘가 얘는 프릴이 조금 덜하네요, 진짜.
조금, 네, 덜해요. 확실히 어릴 땐 더 덜하고.
네.
얘도 지금 너무 좁아가지고 내보내달라고 난리지만
음. 네. 얘도 금방금방 크더라고요.
엄청 저 이, 이만한 걸로 시작했어요.
애기 조그만 걸로.
네, 반년 만에.
어.
근데 벌브를 안 만들어요.
그러면 또 다음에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